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한테 이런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 소개받은 이성의 모든 조건이 괜찮은데 마음이 안 움직여. 그럼에도 계속 만나야 할까? 혹시 지금 당신도 비슷한 고민하고 있진 않나요? 오늘 도착한 사연이 딱 그런 이야기예요. 겉으로 보기엔 흠잡을 데가 없는데 정작 중요한 심장 두근거림이 없다는 그 이야기. 이런 상황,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연부터 같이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33살 여자입니다. 최근에 소개팅으로 한 남자분을 만났어요. 나이도 비슷하고 직장도 안정적이고 외모도 깔끔한 편이에요. 무엇보다도 정말 매너가 좋아요. 문자 답장도 빠르고 약속도 잘 지키고 말도 조심스럽고 예의도 바르죠. 정말 누가 봐도 괜찮은 사람이에요. 근데요. 문제는 제가 설레지 않는다는 거예요. 몇 번 더 만나봤는데 감정이 크게 변하지 않아요. 딱히 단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싫은 건 없는데 그냥 심심한 느낌. 이런 감정으로 계속 만나도 될까요? 시간이 지나면 마음이 열릴 수도 있을까요? 아니면 이건 그냥 제 마음이 이미 아닌 걸까요?
여러분, 이거 은근히 많은 분들이 겪는 상황이에요. 조건은 괜찮은데 마음이 안 끌린다 이 문제. 그래서 오히려 더 헷갈리는 거죠. 상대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너무 까탈스러운 건가 싶고, 지금 이 사람 놓치면 후회하지 않을까 싶고. 근데요, 먼저 가장 중요한 걸 짚고 넘어가야 해요. 설렘이 꼭 사랑의 전부는 아니다라는 사실이에요. 초반에 설레는 건 정말 짧은 순간이고, 오히려 너무 강한 설렘은 감정의 번아웃을 더 빨리 불러올 수도 있어요. 설렘은 자극이고 연애는 지속이에요. 그 두 가지는 절대 같지 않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설렘 없이 연애를 시작해도 되냐? 이건 조금 다르게 접근해야 돼요. 사연자님, 지금 싫은 게 없다고 하셨죠. 그건 분명 장점이에요. 그렇지만 동시에 좋아서 만나고 있다는 느낌도 없어요. 문제는 바로 이 중간 지점입니다. 호감이냐, 호의냐. 그 사람에게 호감을 느껴서 만나고 있는 건지, 그 사람이 나에게 잘해주니까 예의상 호의를 돌려주고 있는 건지. 여기서 하나 물어볼게요. 그 사람과 약속이 잡히면 기대가 되나요? 아니면 그냥 아, 약속 있지 정도의 느낌인가요? 만약 기대감도 없고 시간이 지나도 감정의 변화가 없다면 그건 그냥 정서적 거리가 가까워지지 않는 거예요. 매너 좋은 사람, 조건 좋은 사람은 많아요. 근데 나를 웃게 만드는 사람, 마음이 편해지는 사람은 정말 드물어요. 그 감정은 시간이 지난다고 생기는 게 아니라 결국 맞는 사람일 때 오는 반응이에요. 그래서 제 생각은 이래요. 너무 끌어당기지도 무작정 밀어내지도 말고 시간을 정해서 지켜봐라. 예를 들어 한 달 정도 더 만나보세요. 그 기간 동안 일부러 감정을 끌어올리려고 하지 마시고 그 사람이랑 있을 때의 본인 상태를 잘 관찰해보세요. 내가 더 웃게 되나, 말이 더 편해지나, 생각이 자주 나나. 그게 없다면 더 기다릴 필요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말 꼭 해드릴게요. 연애는 내가 설레는 사람을 찾는 일이 아니라 나답게 웃을 수 있는 사람을 찾는 일이에요.
혹시 아직 감정이 단단히 굳은 건 아니라면 좋은 사람으로서가 아니라 연애 상대로서 그 사람이 어떤지 한 번 더 천천히 바라봐 주세요. 여러분의 고민이 사라지는 그날까지 계속 같이 걸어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